아래쪽에는 어, 화장대 겸 사용할 수 있도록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출입문을 열고 들어와서 안에 실내 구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편에 보시면 여기는 욕실이었었고요. 그 옆쪽에 보시면 여기는 어, 길다란 복도가 되어 있는 주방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침실 공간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길다란 복도랑 연결되어 있는 주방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보시면 어, 주방 상부장하고 식기건조대 선반, 어, 전기 후드의 모습 보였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굉장히 길다란 싱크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부장의 모습 보이고 전기 인덕션하고 어, 빌트인 방식으로 드럼 세탁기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싱크대 옆쪽에는 이렇게 칸칸이 되어 있는 신발장이 배치가 되어 있었어요. 어, 위쪽부터 보시면 아래쪽까지 굉장히 칸칸이 되어 있어서 신발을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보시면 여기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욕실이었어요. 욕실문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컨셉 먼저 말씀드리면 화이트 타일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위쪽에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시키 굉장히 용이해 보였습니다. 위쪽부터 보시면 수건장, 거울, 아래쪽에 좌변기하고 세면대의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공간은 원룸답지 않게 좀 넉넉하게 빠져있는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네, 다시 출입문 앞쪽에서 바라본 주방 겸 복도 공간 앞쪽에 중문의 모습 되겠습니다. 반투명유리가 끼워져 있는 중문이 설치가 돼 있어서 어, 주방 분리형 구조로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문 열어서 침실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룸 내의 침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왼쪽에 어, 침대가 쏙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 여기가 붙박이식으로 짜여져 있는 각종 가구들, 가전제품들의 모습입니다. 공간은 요 정도로 어, 혼자 살기 넉넉하게끔 빠져있는 침실 내 공간이었었고요. 옵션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부터 보시면 어, 기둥과 기둥 사이에 어, 이렇게 슈퍼 싱글 사이즈의 침대가 쏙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쪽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는 어, 창문이 배치가 되어 있고 어, 블라인드까지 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중문 옆쪽에 보시면 여기는 어, 전자레인지하고 대형 냉장고가 쏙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옆쪽에 도시가스 보일러 조절기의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옆쪽에는 책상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 굉장히 큼지막한 책장의 모습 보이고요. 아래쪽에는 어, 화장대 겸 사용할 수 있도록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책상은 요 정도로 빠져 있는 편입니다. 어, 모니터 겸용 티비하고 와이파이까지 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쪽에 보시면 여기는 옷장이었습니다. 옷장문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네, 옷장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큼지막한 편이었었고요. 위쪽에 보시면 어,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행거형 옷걸이가 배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빈 공간 박스가 보입니다. 그리고 맨 아래쪽에는 이 단으로 되어 있는 서랍칸이 있어서 양말이나 속옷 등을 개서 넣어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옷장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침실, 주방, 욕실이 각각 분리가 되어 있는 분리형 원룸이었었고요. 어, 공간은 요 정도로 잘 빠져있는 편이었습니다. 어, 큼지막한 냉장고하고 화장대까지 갖추어져 있는 신축급의 원룸이었습니다.